골반 틀어진 것 왜 교정이 안 될까요? 조금씩 조금씩 오그라듭니다. 뼈는 수축 이완이 안 되기 때문에 조직이 오그라드는 것만큼 뼈는 갈 곳이 없습니다. 그래서 틀어지게 됩니다. 오그라들면서 갈 곳이 없어서 비틀린 것이죠. 비틀린 것을 잡는다고 해서 잡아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가죠. 왜? 헐겁지 않은 상태에서, 유연하지 않은 상태에서 교정을 안 되는 거예요. 운동도 어느 정도 범위 내에서 가능하시지 틀어지게 되면 더 이상 운동할 수가 없습니다. 골반을 풀을 때에는 엉덩이, 배, 팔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혼자서는 풀 수 없습니다. 내가 릴렉스하게 편안하게 있는 상태에서 타인이 풀어주어야 깊이 풀 수가 있겠습니다. 지인과 가족과 이웃과 서로 받고 해주고 받고 해주는 골반풀이를 하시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!